안녕하세요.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셨던 아쿠아볼 네일아트를 할로윈데이를 맞아서 크리스마스의 악몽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를 한번 아쿠아볼로 만들어 봤거든요. 자, 그럼 준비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베이스 젤, top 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overlay용 clear 젤은 이 손톱에 black line을 칠하고 나서 위에 한번 overlay 해주는 용으로 사용을 했어요. 시크릿의 스캅처 clear 젤 사용했고요. 라인은 black line 젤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glitter류는 하얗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다른 컬러는 좀 배제를 했고요. 이런 원형 glitter들, 화이트 색상의 자개 glitter, 이거는 스포이드 공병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고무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베이비 오일인데요. 저번에 또 많이 물어보셨던 게 물을 사용하면 안 되냐, 혹은 식용유를 사용하면 안 되냐, 그렇게 많이 물어들 보셨는데요. 물은 일단 좀 오래 parts를 보관하실 경우는 좀 안에 내용물들이 좀 부식이 돼서 탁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식용유 같은 경우도 좀 점도도 다르고 컬러도 좀 다르고 좀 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이런 베이비 오일이 가장 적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큐티클 오일 쓰셔도 무방한데 이번에는 저는 이렇게 clear하게 만들고 싶어서 색상은 투명한 베이비 오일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요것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파일을 자른 거거든요. 많이들 사용하시는 투명 파일 있잖아요. 그 파일을 이렇게 작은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할로윈 특집 아쿠아볼 네일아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번에도 이 스캅처 clear 젤을 사용을 할 거고요. 공병은 제가 미리수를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이렇게 손톱하고 비교를 해보셔서 이 스포이드 손잡이 크기를 손톱과 좀 가늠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물질이 묻지 않았나 한번 알코올로 닦아주도록 할게요. 젤에 묻어서 같이 curing이 되면은 예쁘게 curing이 안 되니까 자, 충분히 말려주신 다음에 수직으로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큐어링을 하는데 이렇게 돌려가면서 골고루 큐어링이 되게끔 큐어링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번 큐어링이 되었고요. 제가 오늘 만들려는 볼은 동그란 볼이 아니라 약간 타원형으로 양옆으로 살짝 퍼진 모양을 만들 건데, 제가 이거를 브러쉬로 떠서 발라도 봤는데 골고루 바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한 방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볼을 지금 만들어 놓은 볼 위치 정도로 담가주세요. 그래서 좀 덜어내시고요. 이렇게 기다리시면 젤이 떨어지니까 자, 이렇게 돌려서 끊어주시고요. 자, 한쪽 방향으로 젤을 좀 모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래로 보시면 아래로 좀 젤이 모였죠? 그래서 살짝 타원형이 될 수 있게 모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굴려가면서 한 번씩 보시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온 것 같으니까 또 돌려가면서 큐어링 하겠습니다. 지금 한쪽이 살짝 볼록하게 나온 채로 큐어링이 되었고요. 이제 반대쪽을 모양을 잡아줄게요. 자, 이번에는 이 반대쪽으로 젤이 내려갈 수 있게끔 기울여 주시고요. 자, 이렇게 내려왔죠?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모양이 나오시면 큐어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혔으면 돌려가면서 큐어링 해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큐어링이 되었고요. 큐어링 하실 때 지금 두께가 지금 꽤 되기 때문에 저는 최종적으로 큐어링을 한 2분 정도 했고요. 이렇게 바꿔가면서 위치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바꿔가면서 총 2분 큐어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끈적거리는 미경화젤이 남아있기 때문에 젤 클렌저로 미경화젤은 닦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젤을 계속 담갔다 뺐다 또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금 표면이 고르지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표면을 고르게 좀 갈아주도록 할게요. 자, 가실 때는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가시면은 평평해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돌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좀 볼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중간중간 확인도 해주시면서 갈아주세요. 자, 지금 표면이 이렇게 갈렸고요. 자, 먼지는 또다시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안에다가 이 글리터들을 넣어줄 건데요. 하얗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가지고 있는 흰색의 원형 글리터들과 흰색의 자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는 양은 한 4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양이 너무 적어도 예쁘지 않지만 또 양이 너무 많아도 흔들리는 게 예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너무 많지 않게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일을 조그맣게 잘라준 걸 하나 준비를 했어요. 탑젤을 사용을 할 건데요. 이게 손으로 좀 자꾸 만지게 되는 작업이라서 저는 손에 미경화가 묻는 게 싫어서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요. 베이스 젤 사용하셔도 되고 컬러 있는 배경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또 컬러 젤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볼을 만드신 젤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선택은 하시는 분에 따라서 다 어떤 걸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탑젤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볼 크기 정도 되게 만든 다음에 큐어링 하겠습니다. 큐어링이 되었고요. 이제 두 번째 발라주도록 할게요. 너무 여러 번 바르니까 또 나중에 니퍼로 자르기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번째는 살짝 도톰하게 발라준 다음에 바로 얹어서 큐어링을 하도록 할게요. 항상 판이 위로 올라가게, 그리고 붙이시기 전에 글리터들이 위로 올라온 게 없나 확인을 해주시고요. 딸려 붙어서 같이 큐어링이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잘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위로 오게, 판을 위로 오게 덮어서 이렇게 부착을 해주신 다음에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큐어링이 되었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불빛에 이렇게 비춰보니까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붙지가 않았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쪽이 지금 붙지가 않아서 공간이 떠 있는 상태거든요. 이쪽 불빛에 비추니까 지금 보이죠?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젤을 발라서 막아주도록 할게요. 아까 사용한 탑젤 사용해서 브러쉬에 살짝 조금만 묻혀서 여기 이쪽 빈 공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됐나 불빛을 비춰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뜬 곳 없이 보이시죠? 뜬 곳 없이 메꿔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대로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큐어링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판에서 떼어주도록 할게요.
모서리 쪽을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잘 들어 올려지거든요. 근데 지금 되게 얇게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밖에 남아있는 부분들은 안 쓰시는 막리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티클 정리하실 때 사용하시는 거 말고 이제 날이 무뎌진 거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자르실 때는 항상 너무 바짝 자르지 않게끔 애써 막아놓은 게 또 이렇게 뚫릴 수 있으니까요. 너무 바짝 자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자, 지금 다 정리가 됐고요. 이 부분들이 좀 더 매끄럽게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들은 파일로 살짝 갈아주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은 부분으로 면적이 붙어 있기 때문에 갈아도 좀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숙련되지 않으신 분들은 갈다가 또 많이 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갈지 않도록 할게요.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지저분해 보인다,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부분들은 이렇게 파일로 살짝씩만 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얼굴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고정을 좀 시켜주시고요. 라인젤 사용하도록 할게요. 얼굴의 반을 잘 나눠보시고 먼저 눈이 들어갈 위치를 좀 표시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얼굴 모양이 다 그려졌고요. 이 부분들은 조금 길이나 간격은 너무 일정하게 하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살짝 간격이나 길이 이런 것들을 조금 변형을 해가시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인젤이 색은 발색이 잘 되지만 좀 두텁게 올라가면은 큐어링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텁게 올라가지 않게끔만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되었고요. 이 상태로 놔두면은 이 라인젤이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자, 탑젤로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림이 안 지워질 정도로만 바르시면 되니까요. 너무 밑에까지 꼼꼼히 안 바르셔도 돼요. 어차피 작업하면서 더 발라야 되니까. 자, 큐어링 해주세요. 이제 오일을 집어넣을 건데요. 오일을 집어넣기 전에 오일이 또 셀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사용하시는 거는 저처럼 탑젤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시면 볼 만들 때 사용한 젤 사용하셔도 되고요. 테두리만 이렇게 한번 살짝 둘러준 다음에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일을 넣어줄 건데요. 저는 이번에는 베이비 오일을 사용을 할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큐티클 오일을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만드는 볼은 좀 하얗게 투명하게 만들고 싶기 때문에 베이비 오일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주사기에 담기 편하게 지금 여기다가 오일을 옮겨 담았고요. 주사기는 약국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오일이 담겼으면 공기는 좀 빼주도록 할게요. 위에 공기를 오일이 흐르니까 잘 받쳐주시고요. 그리고 오일을 잘 닦아주신 다음에 바늘을 한 번에 쿡 찌르시면은 이 부분이 좀 얇기도 하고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살살 돌려가면서 이렇게 얇기 때문에 되게 금방 들어갔어요. 그러면 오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오일이 좀 넣을 때 공기방울하고 같이 나오면서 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위쪽으로 구멍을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셔서 오일을 넣으면은 아무래도 오일이 공기방울 때문에 밀려 나오는 게 좀 덜할 것 같거든요. 지금 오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넣도록 할게요. 지금 오일이 위에 보시면은 이만큼 공기방울을 남겨놓고 지금 담겼거든요. 키친타올로 일단은 입구 쪽을 잘 닦아주신 다음에 젤로 막기 전에 알코올로 한 번 더 닦아주도록 할게요.
충분히 건조가 되었으면은 이제 볼 만들 때 사용하신 젤이나 아니면 탑젤, 베이스 젤도 좋고요. 젤을 사용해서 살짝 이렇게 막아주셨으면 큐어링 하겠습니다. 지금 큐어링이 되었고요. 남아있는 유분기, 이제 오일기를 알코올로 깨끗이 닦아주도록 할게요. 손에도 묻으셨다면은 또 볼 만지거나 손톱 만지시면서 또 유분기가 이제 오일기가 묻을 수 있으니까 손에 묻은 것도 잘 닦아주시고요. 이제 손톱 위에 올려주도록 할 건데요. 저는 베이스 젤을 바르고 지금 블랙 라인 젤로 라인만 둘러준 상태고요. 근데 이 상태에서 top gel 한 번만 바르시면은 아마 생활하시다가 이 부분이 잘 까질 수 있어요. 그래서 top gel을 한 두 번, 정도 더 발라주시거나 아니면은 오버레이 용 클리어 젤로 한번 오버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버레이를 한번 해준 상태고요. 붙이실 때는 파츠 글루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저는 아까 볼 만들 때 사용한 이 젤을 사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량 떠서 가운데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큐어링 하실 때는 빛이 잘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손톱을 돌려가면서 큐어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큐어링 하겠습니다. 큐어링이 되었고요. 이제 이 파츠와 손톱 사이에 이 벌어진 틈을 젤로 메꿔주도록 할게요. 같은 젤을 사용해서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리시면은 손톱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금씩 올리신 다음에 큐어링 해주세요.
조금씩 올리신 다음에 curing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틈새가 젤로 꽉 메꿔진 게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틈새를 메꿔줬고요. curing은 다 끝난 상태예요. top gel을 바르기 전에 미경화 젤을 한번 닦아주도록 할게요. 자, 젤 클렌저로 미경화 젤, 그리고 이제 혹시 모를 유분기 같은 거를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top gel이 non-wipe라고 해서 미경화가 안 남는 젤이거든요. 그런데 간혹 이 top gel이 바르고 나서 나중에 필름처럼 이렇게 벗겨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젤이 타사 젤이라서 호환이 안 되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미경화를 좀 닦으니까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회사의 젤을 사용할 때는 항상 미경화를 닦고 있어요. 그리고 non-wipe top gel 같은 경우엔 curing을 좀 더 오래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top gel 바르고 curing은 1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하시면서 top gel은 좀 잘 벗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parts 위에 항상 top gel을 발라주시는 게 좋은데, 자, 아까 parts 만들 때 top gel을 발랐지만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무리 단계니까 좀 꼼꼼하게. 자, 되셨으면 curing 해주세요. 자, 이렇게 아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근데 저도 좀 glitter들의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고 이렇게 parts 벽에 붙어 있어요. 근데 아까 만들면서도 보셨지만 위에 달라붙어서 같이 curing이 되지도 않았고 parts가 너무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 공기방울 크기도 좀 적당한 것 같은데, 아마도 이렇게 굴러다니면서 좀 움직일 수 있는 무게감 있는 parts를 같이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좀 비슷한 무게감으로만 지금 담다 보니까 또 glitter류가 좀 가볍잖아요. 그래서 좀 달라붙어서 움직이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을 해결하시기 위해서는 좀 무게감 있는 볼 parts 같은 거 같이 좀 넣어주시면은 잘 움직이게끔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로윈데이를 맞아서 이렇게 aqua ball 네일아트를 한 번 더 준비를 해봤고요. 어떻게 저번 영상보다 더 좀 궁금증이 풀리시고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오늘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예쁘고 재밌는 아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